지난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예쁘기로 소문난 처녀가 있었는데 갑자기 부모를 잃고 혼자 살게 되었다. 인물 좋고 솜씨 좋은 처녀였으니 자연 여러 곳에서 청혼이 들어왔으나 그 처녀는 부모 삼 년상이 끝날 때까지는 시집갈 생각이 전혀 없다고 거절했다. 아름다운 처녀가 혼자 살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마음씨 고약한 사람이 자기가 한번 그녀를 꾀어보겠다고 마음먹었다. 남자는 그녀를 찾아가서 온갖 선심을 다 써가면서 꾀어봤으나 그녀는 쳐다보지도 않았다. 화가 난 남자는 유혹까지 했으나 그녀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최후의 수단으로 밤중에 찾아가서 강제로라도 제 아내로 삼아보겠다고 결심했다. 남자의 속셈을 미리 알아챈 처녀도 궁리 끝에 한 꾀를 생각해냈다. 큰 개를 물동이에 넣고 부엌 아궁이에는 밤을 묻어놓았다. 그리고 다시 뜰에는 개똥을 잔뜩 주워다 놓고 대들보에는 절구통을 달아매두었다. 마당에 멍석을 펴두고 그 옆에 지게를 놓아두었다. 드디어 밤이 되었다. 비치던 달빛마저 구름에 가리우고 사방이 고요해지자 남자는 살인문을 살금히 열고 마당으로 들어섰다. 잠시 후 방문을 열려고 했으나 처녀는 문고리를 잠그고 열지를 않았다. 남자는 완력을 써서 문고리를 빼고 방으로 들어갔다. 처녀도 이제는 어쩔 수 없게 되었다. 남자가 그녀의 몸을 덮치려고 했으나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사정을 했다. 당신이 내 얼굴이 고운데 반해서라면 불을 밝히고 내 얼굴을 보아할 게 아니에요. 라고 속삭였다. 남자는 과연 그렇다고 생각하면서 성냥이 어디 있느냐고 물었다. 처녀는 성냥은 없고 부엌 아궁이에 불씨는 있다고 말했다. 남자는 불을 밝히기 위해 아궁이로 가서 불씨를 뒤적거리며 입으로 바람을 불어넣었다. 그 순간 재 속에 묻어놓았던 밤알이 익어서 탁 하고 튀는 바람에 남자는 눈을 한 대 얻어맞고 말았다. 그리고 온통 잿가루로 뒤범벅되었다. 남자는 갑작스러운 일에 놀랄 뿐 아니라 눈이 멀고 얼굴이 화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다. 남자는 어둠 속에서 물동이를 찾았다. 찬물로 씻으면 뜨거운 기운이 없어질 것 같아서 두 손으로 부뚜막을 더듬자 물동이가 손에 닿았다. 그래서 물을 뜨려고 손을 넣는 순간 계란놈이 손가락을 꽉 물었다. 어이쿠 하며 견딜 수 없는 아픔에 펄쩍 뛰다가 엉덩방아를 찧었다.
남자는 속았다는 생각을 하니 화가 치밀었다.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처녀를 죽여야겠다고 생각했다. 남자는 부엌에서 나왔다. 화도 나고 급하기도 해서 빨리 발을 내딛다가 그만 개똥을 밟아 미끄러졌다. 엉덩방아를 쪄서 아프기도 하였거니와 냄새도 고약해서 더욱 화가 났다. 남자는 벌떡 일어나 마루로 올라섰다. 그 순간 대들보에 달아매었던 절구통에 이마를 부딪혀서 무거운 절구통이 아래로 떨어졌다. 이렇게 해서 그 아름다운 처녀는 화를 면하고 부모의 삼년상이 끝난 다음 양반집 도련님에게 시집가서 아들, 딸 낳고 잘 살았다고 한다.